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삼성 강남에 이번 에스 이십사 울트라 삼성닷컴 색상 블루를 픽업을 하려고 삼성 강남에 갔는데요. 그 제가 올린 커뮤니티 게시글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 강남에서 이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 픽업 일 호 고객이 되었는데 오전 첫 픽업 시간이기도 하고 해서 좀 일찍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애플 하남에 텀블러 받으러 새벽 네 시에 일어났을 때처럼 여섯 시 반쯤 일어나서 씻고 일곱 시쯤 잠실에서 출발했습니다. 일곱 시 이십 분쯤에 가니까 매장 불은 다 켜져 있고 안에 직원분들 막 출근을 하시고 있는데 밖에 대기 라인에 아무도 안 서 있어가지고 여기서 서 있는 게 맞나 싶어서 멀뚱멀뚱 서 있다가 여덟 시부터 점차 사람들이 줄 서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여덟 시 이십 분쯤 되니까 한 이십 명 정도 오셨는데 직원분들이 밖에 추우니까 안에 일 층에서 대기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일 층 전시 테이블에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기하고 있다가 삼성전자 한국총괄 정호진 부사장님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몇 시부터 기다리셨냐면서 이런저런 막 얘기를 하다가 부사장님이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계속 써봤는데 하면서 핸드폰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주머니에서 슬쩍 꺼내면서 아, 저도 사실 에스 이십사 울트라 며칠 전부터 쓰고 있었습니다 하니까 놀라면서 어케 받으심? 하시길래 유튜브를 은근슬쩍 영업을 해봤습니다. 정호진 부사장님 말고도 김성우 부사장님이랑 이번에 디엑스 부분에서 한국총괄로 취임하신 임성택 부사장님도 오셔가지고 꽤 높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던 것 같더라고요. 부사장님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모르셔서 부사장님들, 노태문 사장님까지 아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덟 시 오십 분쯤 픽업하러 이 층에 올라가면 된다고 해서 올라갔는데 일단 삼성 강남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층으로 올라가는 원형 계단이 아주 큰 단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 올라가다 올라가다 보면 어지럽고 숨차고 가뜩이나 어제 하체 운동하고 왔는데 근육통 때문에 죽겠더라고요. 픽업하러 이 층에 가니까 기자분들이 촬영하고 삼성 뉴스룸에서 인터뷰하고 다른 직원분들도 물어보고 뭐 하다 보니까 이 이후로는 촬영을 못했는데 일단 픽업 일 호 고객으로 화려한 이 꽃다발이랑 삼성 어디 갔어? 삼성 강남 우산이랑 이 피크닉 매트? 그리고 삼성 강남 로고가 박혀있는 이 커피잔을 받았는데 이 커피잔은 제가 삼성 강남 첫 오픈 당시에 오픈 기념 선물로 받았던 커피잔이랑 이거 똑같은 거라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는 지금 이미 하고 있으니까 다음 이벤트에서 한번 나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받았어요. 이, 이 팜플렛.
이것도 집에 전시를 하겠습니다. 뭐 아무튼 참고로 이월 이일 전까지는 이번 에스 이십사 시리즈 구매하신 구독자분들 중 다섯 분께 정품 에이알 필름이랑 정품 케이스 증정을 해드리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서 폼 작성해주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넘어가 보자면 이번 에스 이십사 울트라 블루 같은 경우 제가 지난 영상에 몇 번 실물 보여드리긴 했지만 사실 매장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집에 들고 와서 봤을 때랑 느낌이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일단 이번 에스 이십사 울트라 티타늄 블루 같은 경우 굉장히 연한 스카이 블루 느낌이었습니다. 제 폴드 파이브 아이스 블루랑 비교를 해보면 폴드 파이브 블루가 살짝 더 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색감은 진짜 이뻐서 마음에 듭니다. 거기다가 기본 배경화면 같은 경우 블루와 퍼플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는 인터랙티브 배경화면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번 블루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 거기다가 제 채널 시그니처 컬러 블루와 퍼플 컬러 팔레트랑 맞다 보니까 이번 에스 이십사 울트라 티타늄 블루는 당근 안하고 폴드 식스 나올 때까지는 최소한 메인폰으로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타늄 프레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이번 티타늄 블루는 아시다시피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삼성닷컴 한정 색상 블루처럼 테두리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 블랙이 엄청 막 hex code로 치면 샵 영영영영으로 엄청 어두운 블랙은 아니고 실제로 보니까 검은색에 흰색 물감 몇 방울 떨어뜨린 느낌으로 밝은 검은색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언팩 발표 이후에 받았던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같은 경우 티타늄 그레이색이었는데요. 티타늄 그레이 같은 경우 티타늄 그레이에 맞는 밝은 티타늄 프레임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전면 디스플레이를 봤을 때 티타늄 프레임이 밝은 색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베젤이랑 겹쳐서 보면 거슬리면 거슬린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티타늄 블루 같은 경우 블랙 티타늄 프레임이 베젤이랑 합쳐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신경이 그렇게 쓰이지도 않고 오히려 베젤이랑 아주 은은하게 잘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만 티타늄 그레이 같은 경우 밝은 색의 티타늄 프레임이다 보니 스크래치 같은 거 나도 별로 눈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검은색은 이게 피브이디 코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거면 스크래치가 나면 도장이 벗겨지는 거다 보니까 나중에 가선 스크래치가 쉽게 보일 거라서 마음이 좀 아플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 외형 후기는 대략 이렇고 성능이나 카메라와 같이 좀 자세한 리뷰 같은 건 제가 조금 더 써보고 long-term 리뷰 영상에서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주에 올릴 영상도 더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젠 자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씨.